자, 이종복입니다. 주식시장 폭락하는 날 그냥 갈 수 없어. 드디어 지수급락, 삼성전자, 에코프로비엠 해서 영상 드릴게요, 여러분. 오늘 금요일 영상도 원래 쇼츠가 올라가야 되는데 내가 또 우리 편집자 아들내미한테 싸정싸정해서 한 20분 내로 진짜 인사이트 최대한도로 드릴 테니까 잘 듣고 시장 대응 잘 해서 주식으로 돈 버세요. 돈 꼬라박지 말고. 오늘 영상도 이거 한 20시간짜리예요. 근데 결국은 내가 마지막에 그 유튜브 썸네일을 갖고 여러분들한테 얘기할 시간이 있으면 좋겠는데 일단 좀 가볼게요, 여러분. 드디어 지수가 급락하지 않습니까? 이 급락의 의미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 급락이 무서운 사람, 그렇지 않은 사람, 기회인 사람 이런 얘기 자주 하잖아요. 우선 내가 마케팅 하듯이 여러분들한테 이 그림판에다 놓고 방송을 할게, 설명을 해드릴 테니까 한번 보세요, 여러분. 요 화면이 아침에 마케팅 할 때 방송이었어요. 자, 지금 지수 어쨌든 100포인트 가까이 폭락을 하고 있을 때 이 시세판을 보면 결국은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한 4%, 6% 언저리 빠져요. 그런데 이렇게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급락을 해버리면은 전체적인 주식이 빠져야지 되는데 오늘은 보다시피 2차전지 쪽하고 전력 쪽이 유사한 폭으로 지금 빠지고 있죠, 여러분. 그런데 반대로 여기 보면 조선 쪽하고 방산은 나는 추천을 안 하지만 시총이 높으니까 얘기하는 거야. 조선하고 방산 쪽은 플러스가 나고 이쪽에 보면 로봇 쪽도 2, 3%는 빠져요, 여러분. 비슷해요. 그런데 제약주는 다 빨가죠. 이게 첫 번째로 지수가 폭락했던 11월 4일하고 약간 다른 점입니다. 이게 어느 정도 내성이 생겼다는 건데 더 디테일한 얘기 해봤자 말기도 어려울 거고 내가 여러분들한테 설명하는 걸 이걸 근간으로 봐야 돼요. 지금 화면을 근간으로. 이렇게 되면은 딱 두 가지만 얘기할게요. 최근에 포트폴리오가 2차전지와 제약 위주로 가면 문제없다라는 얘기했죠. 그럼 만약에 2차전지와 제약주 두 종목을, 아니 두 개를 포트폴리오로 넣었다고 하면 오늘 지수가 100이 빠져도 계좌가 안 꼬라박을 겁니다. 유한양행이, 그 무거운 유한양행이 5% 올라가고 있고, 그죠? 여러분들은 포스코 퓨처를 이건 어제 산 걸 기준으로 하는 거야. 근데 나는 어제는 대형주는 추천 안 했어요.
물론 에코프로 머리를 들어갔으면 똑같아요. 에코프로 머리는 어제도 사도 된다고 했습니다. 비슷하게는 빠졌죠. 그런데 중형주는 달라요. 중형주는 지수가 낙폭을 조금만 줄여도 순간적으로 돌아갑니다. 어쨌든 첫 번째하고 좀 다르죠, 지수 흐름이. 그래서 내가 여러분들한테 하고 싶은 얘기와 해주고 싶은 얘기는 뭐냐. 이래서 나도 야간방송 들은 비회원들한테 최소한 내가 어떤 말을 하면 맞아요. 제가 그 야간방송 들은 장본인입니다. 요런 사람이 몇 명이라도 있으면 좋긴 좋겠거든요. 근데 그런 사람 아무도 없더라. 자, 보세요 여러분. 지수가 지금 보면은 붕 떠가지고, 지수가 붕 떠가지고 이게 쌍봉의 모습으로 보이는데도 종목이 그 정도로 움직이는 거는 내가 봤을 때는 이건 또 인사이트야. 환율이 이게 아마 정부에서 구두 개입 나왔을지도 몰라요. 환율이 밀리면서 조금 더 분위기가 양호해졌을 수는 있어요. 아시겠어요? 다만 보세요 여러분. 우리나라 지수와 나스닥을 갖고 비교를 해주는 게 제일 좋습니다. 여러분들한테는 선물로 해야 되는데 그냥 편의성을 위해서 시간 없으니까 나스닥을 갖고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해줄 테니까 잘 보세요. 되게 중요한 말이에요. 이거 거의 유료 방송급인데, 자, 나스닥의 60일선을 잘 보세요. 나스닥의 60일선이 우리나라는 21일선이에요. 그런데 보세요. 나스닥이 급락을 하지 않을 경우에는 우리나라는 잘 안 빠져요. 그런데 나스닥이 급락을 해버리면 우리나라도 같이 빠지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주식시장은 주도주는 우리나라지만은 미국 시장이 중요합니다. 미국 시장이 안 빠지면은 우리나라 내가 원하는 지수대까지 웬만해서는 쉽게는 안 올 거예요. 대신 시간을 두고 가면 내가 얘기하는 지수는 반드시 옵니다. 여러분들 내가 어제 유튜브 영상 뜰 때 그 신의 한수 대본 보여줬죠? 이거 잘 기억하라고 하면서 내가 방송에서 이런 방송을 하기 때문에 유튜브에는 이런 말이 별로 없다. 이런 얘기 아마 어제 영상에 있을 거야. 자, 그리고 2차전지가 가장 매력이지만 단기적으로는 제약주가 더 좋을 수 있다. 이렇게 얘기해 줬잖아요. 그죠? 요게 실시간의 장점이고 이종복이의 특징입니다. 자, 넘어갈게요. 그래서 지금 주식시장 급락에 무서워하거나 두려워할 필요는 없는데 여러분들이 요런 정도는 볼 줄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계속 얘기해 주잖아요. 이 시장이 기본적으로 자 이제 60분 차트로 놓고 보면 더 쉬워. 이종복이가 어제 거 말고 그 직전 거 영상에 결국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241선 언저리를 봐야 되는 얘기 해줬죠, 여러분들한테. 두 번째, 어제 거 말고 그저께 영상에 아마 있을 거야. 그저께나 그그저께 영상을 보다 보면 이 화면을 보여주면서 잘 가다가 결국은 이렇게 해가지고서 이 이중바닥. 그래서 여기서 요 모습 정도하고 유사한데 여기는 241이고 여기는 거기까지 안 밀렸다 이런 얘기 아마 한 거 있을 거야. 그러면 여기서도 마찬가지. 맞아요. 제가 들은 기억 있어요. 아니면 누군가가 그 지점을 영상 댓글에다가 한 명이라도 써주면 정말 내가 편하거든. 그러면 시간이 단축돼요. 자, 결국은 왔다 갔다 하면서 이렇게 되면 550 언저리나 조금 더 밀리면 62선 맞죠, 여러분? 그런데 이거 하나를 알아야 돼요. 여기서 그냥 이렇게 590대로 가지 않고 요쪽 어딘가에서 61선에서 부딪혀서 밀렸으면은 더 예쁘게 안정적으로 더 예쁘게 조정을 받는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들어준 것 때문에 재수 없으면은 그 다음 수가 있어요. 근데 이 다음 수까지는 공개방송에서 얘기하는 건 좀 그런 거지. 이런 것 때문에 어디에 와라 여러분? 이런 것 때문에 정규방송에 오라는 거예요. 내가 여러분들한테 오늘 이런 엄청난 영상을 주는 대신 두 가지 영상 안내 영상 줄 테니까 이번 주 일요일까지 할인 이벤트 무조건 와야 됩니다. 아시겠죠? 요 시점에서 전문가 방송이 뭔지 영상 한번 보고 갈게요.
자, 오늘은 전문가 방송에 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전문가 방송은 주식시장에 필요한 모든 것을 실시간으로 해주는 방송입니다. 여기서 모든 것이란 중요 시황 및 종목 추천, 그리고 기법 공부 등을 말합니다. 보통 6개에서 7개의 핵심 종목을 중장기 투자할 수 있게 포트폴리오를 구성해주고 단타 종목도 추천을 해주며 매도도 실시간으로 다 알려드립니다. 또한 1시간 간격으로 녹화까지 제공해드립니다. 실시간으로 방송 참여가 어려운 분들을 위해 중요 시황 및 종목 추천 등은 문자로 보내드리며 당일 방송한 내용을 오후 7시쯤에 투자클럽에 정리해서 올려드립니다.
방송 시작은 오전 9시부터 오후 3시 30분까지 이토마토 홈페이지에서 합니다. 이토마토 홈페이지에서 회원 방송 중이라는 곳을 누르고 방송에 참여하시면 됩니다. 기타 궁금한 사항은 이토마토로 문의하시면 됩니다. 전화번호는 02-2128-3355입니다. 홈페이지가 불편한 분들은 유튜브 설명란에 링크를 클릭하시면 이런 화면이 나옵니다. 화면 상단에 회원 방송이라는 곳을 누르고 참여하시면 됩니다.
그게 전문가 방송이에요. 자, 다시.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들한테는 이 정도 흐름에서는 지수가 결국은 이 정도까지는 와야 되니까 이 정도까지 올 때는 급하게 대응하지 마시고 신고가형 주식에 물리지 마세요. 요런 방송 해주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지수가 이쪽으로 오는 과정에서 어떤 일이 또 벌어질 수 있고 미국 시장이 약할 수도 있고 별의별 일이 다 벌어질 수도 있잖아요. 어제 영상에서 제약주가 10월 둘째 주는 돈이 큰 사람들만 장기로 보라고 했다가 10월 28일쯤에는 제약주도 이제 해도 된다라고 얘기한 거 보여준 거하고 똑같은 얘기한 겁니다. 여러분들이 주식을 잘하려면 우리 같은 능력자를 옆에 두고 야 할인 이벤트 해주잖아. 넘어갈게요. 그래서 지수 흐름 여러분들한테 얘기했던 그 지수 때 잘 보되 테레비에서도 허구한 날 얘기해줬어요. 허구한 날. 그리고 이번 주도 마찬가지로 요 지수 때 잘 기억하라고 11월 12일 신의 한수에서 요 얘기 해줬고 그 말을 마케팅에서도 해줬으며 또 안 보이네 그게. 내가 여러분들한테 어느 정도 올라오면은 11월 달에 물린 건 팔 건 팔으라고 한 게 있는데 지금 방송 중에 아 여기 있다. 자 보세요. 11월 11일 날 대형주나 11월 달에 신규에 매수했었던 분들 585에서 595 쪽으로 기술적 반등 목표치 정도 오고 있으니까 요쪽으로 올 때는 한 번 팔으라고 분명히 얘기해 줬죠. 여러분들은 요거는 까먹고 있었을 거야. 그 정규 방송에서는 저런 걸 계속 짚어준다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까지 이해됐죠? 그래서 일단은 지수 1차적으로 요 지수대를 잘 보시고 요 정도 지수대에 왔을 때는 무섭지 않아요. 그런데 저 정도 지수를 주지 않으면 지금처럼 지수가 한 2, 3일 잘 가잖아요. 그러면 미국장이 갑자기 이상하게 빠지고 뭐 우리나라도 이상한 기사 나오면 요런 변동성이 이게 지금 빈번하게 나오니까 요걸 꼭 인지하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올라갈 때 혹은 주식이 2, 3일 올라가면 따라가지 말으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 요거하고 똑같은 식으로 한번 얘기해 볼게요. 제목하고는 조금 있으나 셀트리온이 지금 3일째 올라오죠.
그죠? 이게 지금 지수가 변동성이 큰데 3일째 올라가고 있잖아. 이게 추가적으로 더 갈 수 있다라고 해서 이걸 지금 따라가면 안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내가 하는 말 알아듣겠어요? 오히려 지금은 이거는 절대로 추종하지 말고 말을 했으니까 정규방송에 오면 이 정도는 다 해주고 야간방송에서도 다 해줘. 자, 오히려 DB하이텍이 이번 주에 먼저 올라갔죠. 그래서 지난주 미스터 진단할 때 시청자 7,500 오면 반도체 4종목, 2차전지 3개, 3개, 4개 해갖고 10종목 당장 다음 주에 살만한 거 추천할 테니까 오라라고 했다 하면서 엊그저께 영상에도 있었잖아요. 얘가 3일 올라가고 어제 음봉 맞고 이것도 오늘 빠졌어야 돼. 얘가 이쪽 어딘가로 내려올 때 저점 매수를 하는 게 잘하는 게요. 정규 방송에 오면 이렇게 해주는 게요, 여러분. 여러분들은 내가 지금 제약주 좋다라고 하고 셀트리온 잘 가져 그러면 이걸 멍청하게 여기서 따라간다니까. 야, 여기서 뭐 했어 여기서? 이렇게 되는 거예요. 내 방송 무슨 말인지 알겠죠? 대신 또 보세요. 유한양행은 얘도 한 3일이 올라가고 있잖아요. 양봉 3개로 한 3일은 올라가죠. 그런데 올라간 폭이 다르지 않습니까? 이게 무료 방송에서 가당키나 한 얘기야, 여러분. 이게 유튜브에서 이런 영상을 주는 사람이 있어? 그것도 지금 지수가 100포인트 폭락하고 있는 실시간으로 여기 있잖아. 자, 보세요, 여러분. 셀트리온 3일 올라갔는데 얘는 여기서 이만치가 올라갔잖아요. 그런데 얘는 여기서 요만큼밖에 안 올라갔죠. 얘는 계속 봐도 돼요. 대신 쫓아가지 말어. 왔다 갔다. 이게 내가 여러분들한테 주는 내 영상의 클래스입니다. 우리는 지나간 다음에 종가 나온 다음에 얘기 안 해. 여러분, 모든 게 실시간이에요. 자, 넘어갈게요. 여러분, 지수의 흐름과 여러분들이 이제 어떤 식으로 대응해야 될지는 약간의 감이 잡히셨나요? 이걸 기본 베이스로 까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말을 하면 얼마나 무서운지서부터 지수, 섹터, 그렇지. 대표적인 거, 폭락인데 제약주 급등, 이종복이 말을 하면 반드시 현실로. 여러분, 요 시점에서 어제 야간 방송 온 사람들 중에 비회원들이 이 영상 볼 거 아닙니까? 어제 야간 방송은 지수의 흐름과 2차전지든 뭐든 주식의 흐름을 비교해서 그림판으로 설명하고 할애하는 게 되게 길었어요. 요와 같은 시장의 흐름을 이미 어제 이종복은 야간 방송에서 다 얘기해 줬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12월 20 며칠까지 잘하고 싶으면 어제 야간 방송 녹화라도 꼭 들으세요. 내 진심으로 얘기해 주는 거야. 야간 방송 녹화 어떻게 보는지 한번 듣고 가보세요.
자, 오늘은 야간방송 녹화보는 법에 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야간방송 녹화보기는 실시간으로 참여하지 못한 분들에게 녹화방송을 제공해드리는 서비스입니다. 이토마토 홈페이지에서 볼 수 있습니다. 이토마토 홈페이지를 찾기가 어려운 분들은 유튜브 영상의 댓글란을 보면 야간방송 링크가 있습니다. 클릭을 하시면 이런 화면이 나옵니다. 원하시는 날짜를 선택하신 후 방송 시청을 클릭하시면 결제 화면이 나옵니다. 비용은 각각 33만 원이며 결제 시간 기준 24시간 동안 반복 시청 가능합니다. 궁금하거나 불편하신 사항이 있으시면 02-2128-3355번으로 문의하시면 됩니다.
그렇게 야간 방송 듣는 거 녹화 보는 거예요. 이따가 이 영상 올라가면 아래 댓글에 링크 하나 찾아가지고 야간 방송 녹화 보기 클릭해서 주말간에 꼭 보세요. 이 장은 기회가 오는 거예요. 무서운 게 아니고 기회가 오는 거예요. 다만 여러분들은 이 변동성에 노출돼 가지고 여러분들의 습관을 고치지 못하면 낭패 보기 딱 좋아요. 너무 지수가 높고 종목이 높아요. 되게 중요한 얘기예요, 여러분. 자, 그래서 내가 말을 하면 반드시 현실로 벌어지는 거 한번 얘기해 볼게요. 내가 11월 3일 날 목표가 하향 상향하고 막 그랬을 때 좀 쎄하다라고 얘기했죠. 11월 3일 날 마켓텐에서 좀 쎄하다고 얘기했어요. 그리고 11월 4일 5일 쪽으로 가면서 폭락장이 온 겁니다. 맞죠? 자, 그런데 어제도 이종복이가 연방정부 셧다운 하원 통과한 내용으로 지표가 나오면서 움직임이 나와야 되는데 숨기는 것 같다. 그래서 내가 지수 언급 안 하는 거야. 요 얘기 어제 했죠. 그런데 어제 미국장이 폭락한 이유가 그 지표 불확실성, 그로 인해서 12월 달 금리 인하 불확실성 플러스 연준 의원들의 매파적인 발언 등 그런 거 갖고 어제 나스닥이 폭락한 거지 않습니까? 내가 말하면 얼마나 무서운 사람인지 이 좀 느낌 확인 이해됩니까? 되게 중요한 얘기한 거예요. 그래서 이종복은 여러분들한테 계속 지수를 안 보고 지수를 안 얘기하잖아요. 그거는 지수를 무시하는 게 아니고 할 말이 없는 거예요. 지수 관련해서 할 말이 없는 거예요. 말이 안 되는 지수대이기 때문에. 그래 그 변동성이 하루 이틀 정도 변동성이 확 나오면 한 3일째쯤 가면 변동성이 줄거든요. 그러면 그쯤에서 저점 매수를 하는 거야. 그러면 또 장이 올라가. 그러면 또 하루 이틀 2, 3일 정도 가다 보면은 돌아가면서 올라가.
그러면서 단기적으로 수익이 좀 나는 폭이 커질 거예요. 지수의 위치가 높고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여기까지 이해됐죠? 그런 전략을 당분간은 사용하는 게 좋다 그러는 겁니다. 말귀를 못 알아듣는 분들은 그냥 전문가 방송 와서 하라는 대로 하면 된다 요러는 거고요. 여기까지 좀 상황 이해했죠? 자, 그러면서 종목들 몇 개 얘기하기 전에 종목들 몇 개 얘기합시다. 내가 아까도 뭐 얘기했고 어제도 이 수익률 보여줬잖아요. 그죠? 그런데 2차전지도 보면은 어제 올린 걸 뺀 거지. 그러면 삼성전자, 하이닉스도 마찬가지지 않습니까? 그러나 삼성전자하고 에코프로는 달라요. 차원이 달라요. 보세요, 여러분. 자, 삼성전자입니다. 삼성전자는 20일을 깨고 왔다리 갔다리. 그러면은 삼성전자는 이 상황에서 조정을 받으면 저점을 우리가 보면 이건 사라고 하는 게 아니야. 지지를 예측하는 거야. 이 97,000원 플러스 마이너스 95,000원 플러스 마이너스면 여기가 이중바닥형 지지가 돼요. 여러분, 이렇게 돼버리면은 지수 530대로 안 오는 겁니다. 567에서 557 플러스 마이너스예요. 그런데 이 정도에서 지지를 하고 올라가려고 할 때는 설령 올라가려고 해도 매수 추천 아니에요. 아, 그거 있다 여러분. 그거 있다. 내 유튜브에 요게 보좌관이 빨리 찾아서 올리면 좋은데 네 실력 발휘 한번 해봐봐. 11월 7일 날 삼성전자가 이렇게 죽어있을 때 단기는 가능하다고 하면서 10만원에서 10만 5천원대로는 올라갈 수 있는데 거기까지 올라가면 매도하고 싶다면 말리지는 않아. 금요일 날. 여러분 그죠? 금요일 날 영상 보통 목요일이나 금요일 날 뜨니까 찾아봐봐. 내가 여러분들 삼성전자 이렇게 죽었을 때 10만 5천원 언저리 얘기했을 거야. 10만 4천원이나 10만 5천원 아마 얘기했었을 거야 여러분. 그것도 나중에 누가 댓글 주면, 지금도 봐봐. 댓글로 주면 좋은 데가 세 번째 들어가잖아. 그러면서 몇 분 지났어요. 이 시간 아까우면은 누구든 나중에 내가 어떤 영상 뜨면 그런 식으로 댓글을 넣으면 시간이 짧아져요. 근데 여기서 지지하고 갈 때는 장 안 빠지는 거고 또 올라갈 수는 있어요. 그러면은 또 다시 10만 5천 원에서 조금 더 올라갈 수 있는 시장은 나와요. 그런데 내가 보는 것은 9만 5천 원을 깨야 된다는 거 보는 거야. 9만 5천 원을 깨서 9만 원대로 밀려야, 이쪽 정도는 밀려야 먹을 게 생긴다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근데 요거는 내가 틀릴 수도 있어요. 내 의견을 얘기하는 거야. 그래야 맞는 거라는 거지. 이게 내가 다른 유튜버들하고 다른 점입니다. 나는 내 주장이 되게 강해요. 그리고 맞나 틀리나 가봐. 그러니까 삼성전자는 거들떠도 보지 말어. 자, 그 다음에 하이닉스.
자, 하이닉스는 또 달라요. 더 피해야 될 게 하이닉스예요. 자, 보세요. 하이닉스는 이것도 내가 틀릴 수 있습니다만 내가 삼성전자 하이닉스 1년 동안 매수 추천한 거는 방송에서 여러 번 보여줬죠. 하이닉스는 기술적으로 여기가 55만 닉스입니다. 요 정도까지 빠지면 추가적으로 급락하기보다는 또다시 고점 돌파를 하려고 할 수가 있어요. 이래버리면은 여러분들 주식 투자해서 돈 못 벌어요. 얘들이 저렇게 하면 여러분들 돈 벌기 어려워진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어떻게 돼야 되는 거냐? 여기처럼 21선을 한번 깨야 되는 겁니다. 하이닉스도. 감사합니다. 하이닉스는 오늘 영상에 없는 건데 왜 넘어왔지? 이런 멍청이. 삼성전자하고 에코프로 BM만 했어야 되는데. 자, 여러분 이해되셨죠? 정확한 저점을 잡으려면 20일을 깨야 돼요. 그렇다고 60일까지 급락은 안 나올 거예요. 그러면 어디겠어요? 하이닉스도 결국은 52만 5천원 플러스 마이너스 52만 5천원 플러스 마이너스에서 51만원 언저리 정도는 밀려야 되는 겁니다. 이래야만 아까 내가 얘기한 지수대하고 이게 매치가 되는 거예요. 그래야 변동성이 줄어들어요. 이거 내 인사이트야. 틀릴 수도 있어. 그러나 내 말이 맞을 확률이 더 높아. 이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들은 하지 마세요. 내 의견입니다. 만약에 얘들이 저까지 안 빠지고 그냥 올라가잖아요. 2차 전지는 더 많이 올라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에코프로 BM 갈게요. 보세요, 여러분. 이종복은 야간 방송을 이렇게 합니다. 이게 내가 지금 여러분들한테 야간 방송 하듯이 얘기해 드리는 거예요. 자, 포스코 퓨처는 얘기 많이 했고 삼성 SDI도 얘기 많이 했으니까 딱 이렇게 알아들으시면 돼요. 지수가 내가 얘기하는 대로 만약에 밀리면 2차전지 대형주들 평균 5% 언저리, 5%에서 8% 언저리는 흐를 수 있다. 요걸 감안해요. 만약에 어려우면 할인 이벤트에 오시면 내가 제대로 해주는 거예요. 자, 에코프로 BM 볼게요. 에코프로 BM도 마찬가지로 지금 21선 아래에요. 그러면 1차가 15만원 언저리거든요. 그 다음에 덴고가 14만원 내외예요. 여기서 이쪽으로 오는 에코프로 BM이 절호의 기회가 되는 거고, 이쪽으로 오는 에코프로 BM을 매수해야 다시 올라갈 때 먹을 게 커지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까지 안 밀리고 여기서 모양이 만들어지고 올라갈 수도 있어요, 여러분. 근데 여기서 모양이 만들어지고 올라가면 기대 수익이 떨어지는 거예요. 여기쯤에서 만들어지면서 올라갈 때는 목표가를 짧게 잡고, 왜? 지수가 다시 밀려야 되니까. 지수는 반드시 그 550대, 530대를 뭐 다음 주 이후거나 다다음 주로 가면서 반드시 봐요. 그렇기 때문에 얘들이 지수가 거기를 주지 않고 올라가 버리면은 나중에 장이 빠질 때 그때 빠져버린단 말이야. 그러니까 기대 수익이 떨어지지. 이게 내가 다른 애들하고 다른 나의 최고의 강점이자 먼저 얘기해주는 이종복이의 인사이트입니다. 이 정도의 가이드라인을 잡고 가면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이쪽이 절호의 기회가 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여러분들을 현혹시키려면 이 에코프로비엠 강력매수 지점은 이렇게 하면 조회수 이거 10만 건 나왔겠지. 그죠? 그러나 내가 그런 제목을 안 쓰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지수가 아직 아니기 때문에 그런 의견을 안 얘기하는 거예요. 이해가 돼요? 지수가 내가 원하는 데 오면 그거보다 더 강력한 제목으로 여러분들한테 어필할 수 있습니다. 요 정도 여러분들 가이드라인 참고하시고요. 시장 대응하시면 돼요. 여러분 아시겠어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얘기해드리면은 무슨 말인지 모르겠다. 그러면 그냥 오늘 영상 올라가고 나면 주말간에 야간방송 녹화를 듣고 시장 대응을 하시든지 아니면은 일요일까지 할인 이벤트를 하니까 할인 이벤트에 오세요. 그러면 다 해줘요. 문자 메시지 날려주고 하는 것들 다 보여줬지 않습니까? 여기도 하나 볼까요? 나는 요번에도 구분해서 여기 보세요 여러분. 11일 날 595 쪽까지 갈 때 요번에 신규 매수했건 고점에서 물린 사람들은 좀 줄이는 전략입니다. 그죠? 요런 식으로 문자, 그리고 아까도 얘기했듯이 보시면은 그때 금요일날 급락하는 타이밍 여기서 1차 분할 매수 줬던 거야. 지금 얘네들이. 아시겠어요? 근데 보면은 분할 매수 왜? 이번 주에 밀릴 걸 예상했기 때문에 분할 매수를 하려고 했기 때문에 돈이 안 돼요. 그래서 이렇게 현금이 있는 사람들은 분할로는 할 수 있어요. 여기는 가격도 없잖아요. 그죠? 애매하니까 말 그대로 문자도 이렇게 애매하지만은 정확할 때는 이렇게 문자가 정확히 이렇게 가격을 정확히 찍어줍니다. 여러분 이해돼요? 이런 식으로 시장에 맞게 문자 메시지 다 나가요. 여러분 다 나가요. 아시겠습니까? 여기 보세요. 여기 이게 더 확실한 거예요, 여러분. 시장에 애매할 때도 저 정도의 문자는 줘요. 강력하게 문자가 날아가지 않고 이렇게 1차 정도, 1차 정도 분할 매수래. 분할 매수, 그죠? 1차 정도 세 번에 나눠서 살 건데, 세 번에 나눠서 살 건데 지금 정도의 일부는 사도 괜찮아. 요런 느낌.
강력하게 올라갈 것 같을 때는 그냥 무조건 매수 이렇게 문자가 들어가잖아요. 그죠? 그래서 일요일까지 오세요, 여러분. 그러면은 편안하게 갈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오늘도 결국은 이 쇼츠 얘기 못했네. 그죠? 나중에 언제는 꼭 여러분 내가 이 쇼츠하고 유튜브 썸네일 갖고만 얘기해도 보세요, 여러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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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력하게 얘기한단 말이야. 2차전지 더 크게 갑니다. 10월 17일. 이때부터 폭등했지 않습니까? 그죠? 그 다음에 9월 25일 보세요. 4분기 핵심 주도주 드디어 급등합니다. 이게 뭐였어요? 2차전지, 로봇, 선별 제약, AI, 선별 반도체 그런 것들이었지 않습니까? 그죠? 이거 정말로 여기 마지막 승부수 여기서부터 2차전지가 올라가기 시작했잖아요. 그죠? 여기서부터 2차전지가 올라가기 시작하면서 내 유튜브 썸네일이 10월 17일 한 달 뒤에는 더 크게 갑니다. 이런 식으로 유튜브 썸네일이 들어가 있을 거야. 그래서 어쨌든 여러분 많은 얘기 했으니까 영상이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 뭔 말인지 모르면 장 변동성 생길 수 있으니까 고점권 주식 함부로 매수하지 말고 제약, 2차전지, 로봇이 좀 빠지면 그런 거 위주로 12월 20여일 때까지 저점 매수 고점 매도 이런 얘기 한 거예요, 여러분. 아시겠어요? 영상 끝!